가나디에 종이별을 채우디. 요즘 가나디 음료수병에 종이별 접어서 이렇게 채우는 게 엄청 유행하고 있잖아요. 제가 망고랑 자몽맛 가나디 주스를 산 기념으로 제가 다 먹은 다음에 다 이렇게 똑똑똑 해가지고 종이별을 이렇게, 이렇게 이런 거 사가지고 제가 다 접어가지고 넣었어요.
어때요?
근데 이게 심지어 하루 만에 다 접은 거다? 하루도 아니야. 학교 간 일, 이, 삼, 사, 오, 육 교시 동안 만든 거야. 대박이지. 저희 반 친구들도 조금 도와주긴 했어요.
겁나 예쁘지?
새로운 병에다가 다시 채우고 있거든요. 이건 완전 예쁜 것만 있어. 이뻐. 근데 문제는 여기서 자몽 냄새가 너무 심하게 나. 분명 닦았거든요? 근데 자몽 냄새가 너무 납니다. 어떡해요? 무슨 색 할까요, 여러분? 저는 핑크 색깔 해보겠습니다. 핑크 색깔. 제가 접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고리를 만든다, 넣는다, 쭉 당긴다. 이 여기 부분 진짜 중요한 거 아시죠? 이거 접다가 선생님이랑 눈 마주쳐가지고 진짜 아닌 척 시치미 떼느라 너무 힘들었어. 그냥 구겨버렸어. 종이별 접는 방법을 일곱 명한테 알려줬는데 두 명밖에 못 알아들었어. 그래가지고 같이 접어준 친구가 두 명이에요.
눌러줍니다.
제일 기분 좋아. 제일 망하기 쉬운 이 단계에서 저 엄청 많은 별을 버렸습니다. 예쁘다, 여러분. 담아볼게요. 그 투투장부주라는 드라마 알아요? 남자한테 하고 싶은 말을 적어요. 나 좋아하는 사람이 생긴 것 같다. 바로 반자씨. 종이별 접은 다음에 이렇게 하나씩 넣어요. 그리고 나중에 어른이 돼서 종이별 두 개, 딱 두 개를 꺼내가지고 남자한테 고백할 때 준다. 내가 학생 때 너를 이렇게 좋아했다 이 말이야. 투투장부주 좋아하는 사람 진짜로 저랑 제발 얘기 좀 해요.